복싱했는데 아파요. 이제 막 시작했는데. 그 시간이 딱 지나면 아프다는 얘기를 안 해요. 이유를 몰라서 환장하겠죠. 시원한 해결책을 드릴게요. 지나갑니다. 일시적입니다. 복싱하십시오. 안녕하십니까, OKBODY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복싱 입문자들을 위한 복싱했는데 아파요. 이제 막 시작했는데, 이런 사람들 많죠. 코치 생활할 때 그런 걸로 상담 요청을 해오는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. 며칠 됐는데, 일주일 됐는데, 이주일 됐는데, 한 달. 아니, 아무것도 안 했는데, 뭐 무리한 것도 없는데 아파요. 그럴 수 있습니다. 자, 시원한 해결책을 드릴게요. 지나갑니다. 일시적입니다. 물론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통계 자료상에는 일시적으로 지나갔었고, 제가 코치 생활을 할 때 수많은 회원들이 이렇게 일시적으로 지나가서 무리 없이 복싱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부위는 조금씩 달라요. 정강이부터 해서 무릎, 그리고 팔꿈치, 뭐 여기저기 다 찾아오는데, 다행인 것은 어쨌든 <laughs> 일시적이라는 거. 짧게는 한 일 주, 그리고 이 주, 한 달 정도까지 이유 없는 이렇게 통증이 몸에 붙어 있더라고요. 과거에 제가 줄넘기를 막 하고 있는데 아픈 거예요. 뛰지를 못 하겠는 거예요. 한 일주일 됐었나? 코치님하고 관장님한테 물었더니 뭐 이렇게 설득이 될 만한 그런 답을 제가 못 들었어요. 그래서 뭐 안 할 건 아니라서 운동을 열심히 했더니 이제 어, 언제 그랬냐는 듯 안 아픈 거예요. 이제 시간이 지나서 제가 코치 생활을 할 때 이런 질문을 내가 받을 때 그 예전 생각이 나는 거예요. 밑도 끝도 없이 야, 시간 지나면 다 돼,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친구의 그 상황을 묻습니다. 전후 과정을. 아, 이 정도면 지금 이유 없이 통증이 찾아왔구나. 그럼 우리 한 이 주 정도만 한번 지켜보자. 저 또한 그 친구를 관찰하죠. 근데 그 시간이 딱 지나면 아프다는 얘기를 안 해요. 하지만 또 이런 것도 있어요. 그게 한 달 이상 계속 지속이 돼요. 복싱을 하는데 제한이 너무 많이 들어와. 전문가한테 찾아가야겠죠. 그거는 이제 저한테는 없었어요. 모두 다 그냥 일시적으로 찾아오는 그런 증상으로 다 지나갔고, 어떤 운동을 했든지 간에 처음에 시작을 하면은 근육통이 조금씩 따라오게 마련이잖아요. 이제 그런 것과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. 이 복싱이라는 운동이 조금 더 유별나게 이런 이유 없는 통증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. 어, 일 년 이하 그 복서들에게 유용한 그런 시원한 답변이 될 것 같은데 정말 꽤 많을 거예요. 제가 그때 당시만 해도 이렇게 통계적으로나마 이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줬으면 머릿속이 덜 복잡했을 텐데 막 지진 난 거예요. 복싱 열심히 해서 뭐 멋진 몸을 만들 거야, 아니면은 뭐 멋진 파이터가 될 거야, 뭐 배떼지 막 이만큼 이거 배야 엉덩이야 도대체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막 다 빼버릴 거라고 막 복싱 막 복싱 막 이러고 있는데 아파. 아, 그래 또 뭐 잘 아는 사람도 없어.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돼? 이렇게 난감해 하는 분들에게 오늘 이 메시지를 전합니다.
부상으로 찾아오는 경우 가장 많이 오는 거 손목, 그 다음에 어깨. 손목 같은 경우는 시합 중에는 다치는 확률이 거의 없어요. 샌드백은 매일 쳐도 시합은 매일 하지 않잖아요. 그러니 확률상으로 이건 게임이 안 되죠. 샌드백보다는 미트에서 가장 많이 사고가 나요. 샌드백 같은 경우는 내가 조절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부상을 확 줄일 수가 있는데, 미트 같은 경우는 두 사람이 하는 거예요. 서로가 생각이 있는 거예요. 이러다 보면 이게 마찰이 생겨서 손목이 꺾이는 거죠. 또 잠시 뭐 한 십 분만 지나도 또 할만하거든요. 그럼 또 해요. 또 꺾여요. 요만큼 아팠는데 확 이만큼 아프겠죠. 그럼 그걸 또 내일은 안 하나요? 또 하죠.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게 쌓이고 쌓여서 우리 이제 고질병 일 위로 꼽히는 이제 손목이죠. 미트치기가 그냥 단순해 보여도 끊임없이 상대 선수를 받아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세심하게 다루는 부분이 있어요. 펀치력을 내가 어떻게 흡수할 것인가, 어떤 각도로 받아줄 것인가, 네, 요런 거에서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어, 미트를 받아주는 게 중요하겠지만 꼭 경험이 많다라고 해서 다 잘하는 건 아니더라고요. 어깨 같은 경우는 한 방에 오지 않습니다. 나중에 결국에는 거의 마지막쯤에 달아달았을 때 뻥 하고 터지거든요. 회전근개 관련해서 그 제 영상이 있죠. 예, 그거를 참고를 하시면 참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리고 발목 족저근막염, 그 다음에 무지외반증. 저의 채널이 복싱 교과서 같은 그런 채널인데요. 마냥 잘 치고 마냥 열심히 하고 뭐 이럴 수는 없어요. 세월은 흐르고 우리 몸은 약해져만 가는데 이렇게 좀 지혜롭게 운동하는 이런 방법도 나누고 이랬으면 좋을 것 같네요. 하다 보면 다칠 수 있죠. 아프죠. <clears throat> 오늘 이만큼 아팠으면 또 한 며칠 쉬어줄 줄도 아는 그런 현명한 사람이 돼야죠. 나중에 뭐 박살 나고 나서 왜 이래요, 뭐, 아, 미치겠어요, 뭐 다 필요 없어요 그때는. 아무튼 오늘의 핵심은 그 입문자들이 난감해하는, 뭐 한 것도 없는데 아프대, 난감하잖아요. 근데 오늘 그것에 대한 시원한 답변은 드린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어, 영상 속에 내용이 없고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은 댓글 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성의 있는 답변 달아놓겠습니다. 이처럼 그런 부상에 관한 이야기들은 뭐 좋은 얘기도 아니고 또 조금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내용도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오케이바디였습니다. 복싱하십시오.